Let's go. 아이씨.
진짜로?
진짜 말도 안 돼. 나 진짜 이거 내 세상에 억까라고 생각해.
진짜로? 진짜로? 세 번째예요.
진짜 세 번째. 쟤도 지겹겠다, 이제. 안 돼!
영혼이 탈탈 털리는 중. 그래요. 괜찮아요. 이 정도면 괜찮아요.
아니, 근데 열받아요.
뭐야, 이것도 뭐야.
안녕하십니까. 김수한무입니다. 당신만 좋다면 라이벌한테서 스타나 코인을 뺏어올 수 있는데요.
당신만 좋다면 코인을 뽑아보겠습니다.
아니, 솔직히 저는 많은 애한테 뺏으세요. 저기요, 32개 있는 애 걸 뺏으세요. 12개 있는 제 거 뺏어서 뭐합니까? 진짜 쓰레기 아니에요, 쓰레기? 와. 진짜 쓰레기다. 양심이 없네.
아니, 제가 나쁜 짓을 한 건 아니잖아요.
나쁜 짓 방금 했잖아요. 코인 뺏은 거.
아니요. <laughs> 어!
<laughs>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제가 스타 가져가겠다. 아씨.
아, 이제 코인 또 자리, 스타 또 자리 옮기겠네요.
아, 어디로 가나요? 어? 아.
1대3로 그만해라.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어, 뭐지? 진짜 뭐지? 왜 그러지?
아니, 왜 이러는 거야?
플래시 펀치.
플래시 펀치.
아이씨, 때리는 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그게 너무 귀여운데요? 우!
아, 뭐야, 근처로 오네.
이거 내가 봤을
1이 좋네.
때 이거 생각해봐요. 코인 2개 있는데 그럼 저한테 이기게 해줘야죠.
<laughs> 아, 네, 죄송해요.
코인 2개 있는데.
죄송해요. 죄송해요.
코인 2개. 아, 드디어 움직입니다.
이제 드디어.
어머, 동료카! Oh yeah! 진짜 이렇게 역시 보상해 주는 거야. 안 좋은 일이 있으면 좋은 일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인생은 순환이야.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Mario, come on! Welcome. I love you.
아, 아이씨, 저 언제까지 따라다니냐?
끝까지요. 오, 오.
어? 아, 동료 왔다. 귀여워.
아, 저네요, 저. 저예요, 루이, 저예요.
아니, 쟤 왜 이렇게 운이 좋아?
아, 안 되는데.
쟤 뭐야?
아, 동료상 받아야 되는데. 아, 참.
움직여?
그러나, 이게 열받는 거예요. 같아요. <gasps> 어!
어!
오! 야, 너네 스타 뺏기게 생겼어. 너네 둘 중에 한 명.
아!
<gasps> 다행히 요시가 뺏기셨어요. 아, 헤이오 거 좀 뺏었어야 되는데. 이제는 스타가 하나도 없는 건 아니네요. 요시 뺏겼구나.
그러니까.
나 영원이었는데 고맙다, 얘들아.
축하드립니다.
이제는 개인전. 개인전입니다.
네.
미끌미끌 바나나미로.
바나나미로.
어이구.
어.
그냥 밟아.
Oh yeah! So much everyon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왜 그렇게 웃지?
저는요. <laughs> 금통 안으로 바로 스타 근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I'm lucky girl. Yeah. 소리 질러. Everybody say 모두 모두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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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러.
저거 진짜 좋은 거네.
오, 드디어 나도 스타를 맛보는구나. 드디어.
리나.
다음 스타의 위치는 어?
잠깐만, 잠깐만. 나 저기 못 가는데.
바로 옆인데요, 바로요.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laughs> Oh yeah, 굉장하다.
<laughs> 이거 뭐야!
굉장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거야.
그러네요, 그러네요.
진짜? 다행이에요.
아, 기분이 좀 나빠.
0 될 뻔하셨거든요. 지금 0 되면 폭탄 터져요. 아, 끝났어요. 이제 끝났어요. 끝났어요.
아, 끝났다. 아우.
에, 이제 그만 따라다니나 봐요.
뭐죠, 이거는?
투명 블록카드 운이 좋으면 스타가 나올지도?
아. 와. 터진다. 어?
으아! 와!
와, 너무하네? 야, 나 아무것도 안 했다, 진짜.
<laughs> 알았어. 아니, 왜 이렇게 자꾸 나를 못 살게 구는 거야?
아니, 이러면은 제가 이겨. 아니, 왜 못한다고, 우리가, 지금.
그러니까, 화나시지 마시고.
아씨. 아니, 이거 이 사람만, <laughs> 너무, 이 사람이 유리한 거야, 1대3은.
아, 진짜 웃기네. 아, 라스트 세 턴이에요, 벌써. 다만 악에서 저를 구원하소서. 헉, 대결칸이네요. 와, 씨. 뽀요요용.
아.
아.
괜찮아요. 돈 받았으니까요. 5.
미니게임. 이제 그만해. 아!
아, 우리 또 지잖아, 그러면!
아니, 근데 저 아니, 이걸 왜 자꾸 나한테 주는지 모르겠다니까, 진짜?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역전했어요.
예. 나 지금 멍청이들이랑 팀인데, 지금.
아! 아이씨.
호휘.
함정칸! 예! 근데 잠깐만, 우리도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어우.
어, 오.
Thank you. 나한테 줘라. 야, 나한테 줘라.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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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내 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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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머리부터. 와.
아! 감사합니다.
아주 내가 척척 달라붙는구만, 오니. 이제 그만 좀 시켜.
나 저런 멍청이랑 팀이라고 지금. 어! 어!
어?
어!
드디어 멍청이 투에서?
아! 아! 아!
드디어 멍이 투사. 오, 무서워! 오, 무서워! 아, 너무 길어, 시간이!
어, 어렵다, 이거.
아니, 시간이 너무 길어요! 으아!
너무 어려워, 이거!
<laughs>
아, 어려워!
요시야, 나 너만 믿는다!
아, 너무 어렵네? 와, 씨, 잠깐만. 아, 잠깐만!
야, 말도 안 돼.
야, 씨, 말도 안 돼.
야, 말도 안 돼. 야!
아, 드디어 last turn이네. 어우, 길어.
아. 오케이. 지금부터가 승부입니다. 아이템을 쓰거나 코인 뭐 어쩌고저쩌고. 자, 해볼게요. 오, 다행이다. 마리오 고맙다!
왜요, 왜요, 왜요?
제가 못 갈 뻔했어요. 고맙다, 마리오야.
어. <coughs>
오케이, 오케이. 빠르게, 빠르게.
입니다.
아, 드디어 금통화 쓰시네요.
네.
헤이, 헤이, 어.
어, 에이, 어.
2대2 팀정, 2대2 팀정. 아, 너무 좋네요.
아.
점프 서바이벌, 줄줄이 미니게임. 4명 있는 애들은 목숨 4개인가 봐요.
됐다.
오!
아니, 저기, 시끄러워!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너무 시끄러웠죠? 저 꼴등이에요. 오!
오! 헤이!
호!
오!
헤이!
헤이!
호!
오!
자, 결과 발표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게임이 반전이 있어요.
안 돼!
그래서 끝날 때까지 진짜 끝난 게 아닌 게임이거든요.
아니, 이거 해주세요.
저는 보너스 가져갑니다.
아, 뭐야. 보너스 어딨어?
보너스 받은 사람에게는 스타를 선물!
야!
보너스가 랜덤이라서 뭔지 몰라요.
아, 미쳤네.
갑시다. 첫 번째 보너스는 동료 보너스. 제가 받을 거라 했죠? 이거 요시가 받습니다.
아, 맞네, 맞네.
이거 어쩔 수 없어요. 호명된 동료가 있으면 받을 수 있는 보너스입니다.
아,
그럼 저도 주나요, 혹시?
아.
저도 주세요. <gasps>
와.
이제 쎄가 빠지게 할 필요가 없네.
두 번째 보너스는 러닝 보너스. 많이 이동한 사람한테 주는 보너스예요, 이거는.
아니, 쟤 미쳤잖아. 아니, 내가 그럼 이렇게 열심히 일하면 보람이 뭐가 돼?
그니까 이게 진짜 그렇다니까요.
그러면 이 사람이 이기는 거잖아.
제가 이겼어요?
내가 지금 이겼잖아. 내가 원래 이겼었어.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번에 우승한 사람은
아, 여러분, 내가 이렇게 쎄가 빠지게 모으면 뭐해? 다 나눠주는데.
정의는 승리한다!
내가 원래 1등이었다고!
Congratulations! Thank you so much, everyone.
아, 이거 진짜 개 억지 게임이다.
I'm so happy.
진짜 억지 게임이야. 축하드립니다. 마리오 파티 했는데 개 억지 게임이고요, 여러분.
<laughs> 아니, 뭔 소리.
이거 하지 마세요.
자기 졌다고 지금.
<laughs> 아닙니다, 여러분.
아, 너무 재밌었어요, 전.
그래서 제가 죄송한데 화장실 빨리 가고 싶어서 빨리, 예, 그러니까 빨리 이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희.
근데 저도 죄송한데 저도 졌어요. 근데 고양이 좋아요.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하셨군요, 네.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에 봐요!